자, 본문 세 번째 계속해서 찬반 의견이 나눠지고 있는 자, 아르바이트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 이번에는 태랑이의 의견이네요. 자, 태랑이 얘기합니다. I didn't get along well. 자, get along well with 하게 되면 누구누구와 잘 어울려 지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과 학교에서 잘 어울려 지내지 못했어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게 나오나? Then 그때 I got a job as a server in a coffee shop. 자, 커피 가게에서 그렇죠. 서버로서 어, 이제 직원으로서 직업을 구했는데 처음에는 하면서 나오는 문장 구조가 또 이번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또 문법 사항 중에 하나죠. 별표 세 개 쳐놓고요. I found it difficult to interact with the other workers and the customer. 자, 우리가 가목적어라고 하는 문장 구조인데 이 부분 선생님 또 따로 찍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이 구조죠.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to부정사 같은 걸로 길어지는 건, 그리고 that절 같은 걸로 목적어가 길어지는 건 상관은 없는데 괜찮아요. 괜찮은데 문제는 이 목적어 뒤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형용사나 명사 같은 것들이 이어질 때 이렇게 목적어가 길어지는 걸 선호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몇몇 동사들이 그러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여기 있는 find예요. 그래서 이걸 이 목적어가 길어졌을 때 마치 가주어처럼 목적어 자리에 it을 쓰고 진짜 목적어는 문장 뒤로, 대표적으로 이제 to부정사를 써줄게요. 이렇게 문장 뒤로 돌려버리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이때 find는 찾다가 아니라 알다, 생각하다라고 번역하는 게 훨씬 더 적절한 해석이니까 정확하게 알아두도록 하시고요. 그럼 번역해 보면 처음에는 I found it difficult. 나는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했다. 그럼 그게 뭔데? 이거죠. 이렇게요. 이해됐죠? 뭐 하는 게 to interact with the other workers and the customers. 아, 다른 근무, 자, 근무자들이나 이 고객들과 함께 interact, 상호작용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했다. 아, 그러니까 지금 흐름상 보아하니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대인 기피증, 뭔가 이제 인간관계를 맺는 법을 좀 배웠다는 거네요. 근데 그때 another server, 자, 다른 아르바이트 학생이었던 직원이었던 자, named 준수라는 분이인데요. 서버가 주어고요. 여기 있는 helped가 동사입니다. 여기 있는 named는 뒤에서 꾸며주는 이름이 뭐뭐라고 되어져 있는, 그래서 피피가 수식해주는 거니까 정확히 알아두시고 동사 아닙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요. Help me get through the difficulties. 그 어려움들을 자, 통과하도록 도와줬습니다. 인데 help는 선생님 참 여러 차례지만 다시 한번 우리 교재상에서 오랜만에 나왔으니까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돕다. 그래서 당연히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게 기본 패턴인데요. 흔히 얘기하는 오형식 문장 구조죠. 그런데 help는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도 되고 문맥에 따라서는 문맥에 따라서는 목적어도 생략이 가능해요.
문맥상 목적어가 이해가 될 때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그냥 쓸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독해하다가 만약에 여기 문장에서도 그냥 누가 도, 누굴 도와, 당연히 나를 돕지 하고 만약에 me라는 걸 문맥상 이해를 할 수 있었다면 얘를 생략해도 좋았어요. 그래서 help 다음에 get이 바로 나오더라도 놀라지 않도록. 알겠죠? 자, 계속 갑니다. 자, 준수라는 이름의 다른 직원이 나를 도왔는데 그곳에서의 어려움들을 get through, 뭔가 통과해내도록, 이겨내도록 도왔대요. He was very considerate. 자, 단어 조심하시고요. 그는 매우 사려 깊었습니다. 인데 이거 왜 이제 매번 내신 기간 때마다 여러분들 그 헷갈려하는 혼동 어휘 있죠? 좀 써드리면 바로 이 단어요. Considerable. 이 단어하고 참 많이 헷갈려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considerate 하게 되면 사려 깊은이라는 뜻인데 여기는 considerable 하게 되면 이건 꽤 상당한, 그러니까 좀 많은 이런 뜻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혼동어휘로 출제가 됐을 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암기 똑바로 하시고 별표 좀 달아놓을게요. 자, 그는 매우 사려 깊었고 lent a helping hand. 자, 도움의 손을 주기도 했습니다. When I was in trouble, 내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He taught me. 자, 그는 나에게 가르쳐 줬는데요. How to get along with other. 아하, 다른 사람하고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앞에 나왔던 표현이죠. 잘 어울리는지를 나에게 가르쳐 줬대요. 자, 비록 though the work was hard. 일은 힘들었지만 비록 자, the experience, 그 경험이, 자, 또 나오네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나를 더욱더 네모박스 한번 쳐볼까요? sociable, 사교적으로 되도록. 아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한 부분은 바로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사교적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됐네요. 남과 잘 어울리게 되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as a result, 그 결과적으로 I was able to make friends with other kids at school. 학교에서의 그런 다른 친구들과 아이들과도 친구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I don't feel so alone. 더 이상 그렇게 혼자 있다라는 뭔가 외로움은 느끼지 않아요. 인데요. 이것도 이제 시험 문제에서 가끔 이게 썩 좋은 어법 문제는 아닌데 이제 어 예전에 이제 어법 스타일이죠. 이 feel이란 단어는 대표적으로 이형식 동사인데 뒤에 형용사를 써야 되는데 alone도 형용사고 lonely도 형용사입니다. 그죠? 그런데 참고적으로 lonely라는 단어는요, 뒤에 명사를 직접적으로 꾸며주는 역할로 주로 쓰이고 여기는 이 alone 같은 단어들이 이 동사 뒤에서 혹은 목적어 뒤에서 보충하는 단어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보어, C라고 표현하는데요. 보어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뜻은 비슷한데 lonely는 명사를 수식하니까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된다. 간단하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답은 alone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계속 이어서 갑니다. 이번에는 지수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에 또 ing가 나왔지만 좀 구별됩니까? 이 ing가 주어인지 students가 주어인지 해석해보면 안다 그랬는데요.
그렇죠. 바로 느낌 오죠? 일하는 학생들은, 그럼 다시 한번 students가 주어고 have가 동사입니다. Have less time. 시간이 좀 적습니다. To participate in after school activity. 아하, 방과 활동들이요. 예를 들어서 such as sports. 아하, 운동과 같은 이런 활동에 참여하는데, 그렇죠. 시간이 적고요. 그리고 또 시간이 또 적어요. 이때 이제 to에 이렇게 병렬되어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요. 그리고 또 뭐 하는데 시간이 적냐? 바로 do volunteer work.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데 시간이 또 적습니다. 자, these activities, 이러한 활동들은 may conflict with uh, work 그 스케줄. 아, 여러분들이 하는 그 아르바이트 일의 스케줄과 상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가끔 어법 문제에서 여기 이 두 자리를 빼놓고 맞냐 틀리냐 하는 어법 문제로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알겠죠? 여기는 to부정사와 병렬이 되니까 여기 or에서 이게 두 부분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학, 학업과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these activity는 방과 후 활동 두 가지 예로 들었는데요. 그렇죠. 어, 운동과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자원봉사 활동들, 그러한 것과 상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수가 얘기하는 건 단순히 학업적인 측면이 아니라 운동이나 자원봉사 활동을 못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자, 이유를 정확히 구분하시라고요. Your high school years. 자, 여러분의 그런 고등학교 시절은요. Should be a time, 시간이어야 합니다. For both, 아하, mental and physical growth. 정신적으로 그리고 신체적으로 성장하는 그러한 시기여야 합니다. Taking part in. 자, 이번엔 또 ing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참여하는 것은 해서 taking part in 어, sports가 문장의 주어. 그래서 여기는 ing가 주어로 쓰인 겁니다. 자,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helps you, 여러분을 돕습니다. 그럼 여기 s가 붙은 이유가 이해가 되죠? ing가 주어니까. You raise your physical strength. 아하, 여러분의 신체적 그런 힘과 그다음 learn teamwork. 팀워크를 배우도록 하는데 그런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여기도 이렇게 병렬 구조로 이렇게 learn이냐 learns냐 물어봤을 때 이렇게 병렬되는 게 아니라 help you raise your physical strength and help you learn 이렇게 병렬되고 있다는 거. 문장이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어법 문제 나오면 헷갈립니다. 그냥 보면 그냥 그런 거보다 하면 안 돼요. 많이 헷갈려하는 문장이었어요. 알겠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 이번에는 이제 자원봉사 활동 얘기를 하는 거죠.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팀워크도 배우고 신체 활동도 배우면서 향상시키면서 volunteering, 이번에는 자원봉사 활동하는 것이 leads you, 여러분을 이끄는데 to be more interested in other, 타인에게, 타인에게 관심을 갖도록. 이때 ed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건 어휘적으로 정해, 정해져 있는 거니까 약간 암기하세요. 자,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도록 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These are very important experiences in life. 그것은 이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하면서 자, 이 이쪽의 의견에서는 그렇죠. 자원봉사 활동, 아, 자원봉사가 아니죠. 아르바이트 활동을 금지하는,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로 두 가지 얘기를 들었네요. 신체적인 힘을 기르는 그리고 팀워크를 기르는 스포츠 활동에 참여를 못해서, 또 여기 있는 거, 그렇죠. 정신적인 측면, 그래서 아하, 자원봉사 활동을 못하는 이런 측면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반대한다, 이런 이유가 나왔네요. 됐죠?